한번 가볼까요? 아, 오늘 뭘로 할까? 아씨. 아, 뭘로 할까요? 뭘로. 뭘로 해야 되나. 일단 화랑 많이 했고, 그죠? 화랑 많이 했고, 간류도 재밌게 뽑았고, 요시도 재밌게 뽑았어. 그죠? 화랑도 뽑고, 니건 많이 뽑았고, 그죠? 아머킹도 했었고. 아이, 뭐, 참, 뭐 다 이겼네, 보니까. 아, 씨, 럭키클로 이런 것도, 잭도 이겼고, 그죠? 레이우롱? 아, 레이우롱 가자. 레이를 좀 찐따같이 꾸며서 가야겠다. 근본. 눈뽕으로 가야겠다. 형, 형광으로 가야겠다. 상탈. 어? 어, 이거 마음에 드는데. 찐따 같아서 마음에 든다. 아, 이거보다 솔직히 이게 웃김. 이거 해야겠다. 이걸로 가야겠다. 아, 얼굴, 얼굴 찐따 같다 그래. <laughs> 이거 해야 되나, 이거? <laughs> 간다. 안 하는 게 더 찐따 같다. 머리에 나무 깔맞춤입니다. 바지랑. 바지랑 깔맞춤 나무. <laughs> 신동일 에디션 좋았어. 빠박이로 갈까요? 빠박이 할까? 빠박이 아니면 올백. 내가 볼 때는 올백이랑 빠박이 둘 중에 하나 해야 될 것 같아. 빠박이하고 색깔? 오케이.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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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마, 이거 색깔이랑 맞춰야 되잖아. 됐다. 오케이. 맞췄어.
소담! 왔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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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죠? 오케이. 오케이. 아, 왜?
왜 나왔어 얘는. 아 진짜. 아씨. 오늘 바나나 아니라니까.
아니라도 상관없어요, 형.
아니 바나나 아닌데 왜 들어왔어?
<laughs> 아니, 바나나 상관없어요. 안 줘도 돼요.
아니 오늘 시청자하고 저 노는 건데 왜 들어왔어? 빨리 들어와요.
저, 저도 시청자인데요.
아 진짜.
저도 시청자입니다.
아 오늘 바나나 아니라고. 오늘 바나나 오늘 그냥 저 시청자라고 제발.
저도 시청자예요.
너 시청자 아니잖아.
저도 시청자라고요.
다음에 좀 제발 다음에 좀 해. 다음에.
<laughs> 일 회, 일 회. 저도 시청자입니다. 오케이, 레디했다. 가자! 내가 얼마나 심혈을 기울였는데, 이거.
자 화랑 그냥 그러면 화랑 오 선승 합. 그 아까 여기 미션 하시는 분 있어요?
자, 커마랑 맵이랑 깔맞춤으로 갑니다.
예?
나무가 많은 맵으로.
아까 미션 있었잖아. 그냥 한 판 단판만 해. 단판. 아 그, 아니 저기 뭐 원래대로 합시다. 원래대로. 아니 진짜 오늘 그냥 이거는 원래대로. 이거 뭐 바나나 우유 이거 여러분 아니라는 거 알죠? 네, 이거 오늘 오늘 바나나 우유 그거 아니에요.
<clears throat>
어떻게 해서든 만나는구나 하루는. 아 또 저 레이 또 뭐야.
그럼요. 일, 일 회, 일 회.
자, 두 판만 할게요. 태프는 두 판이라고 써있으니까. 이거 바나나 우, 룰은 아니, 룰은 룰인데 이거는 뭐 아무것도 없어요.
일 회. 저 오니까 말 더듬는 거 봐요.
자, 저 가, 저것도 안 만들 거야. 아 그리고 오늘 램백도 안 할 거야 여러분들. 오늘 내가 열받으면 안 돼요.
<laughs> 램뼈.
오늘 유튜브 구독 칠천 명 했거든요. 내가 만약에 이기면은 좀 제발 좀 저 무릎 시청자 여러분들이 오셔갖고 구독 좀 눌러주세요.
램뼈. 램뼈.
제발 좀. 내가 이기면. 어? 내가 이기면 그 정도 해줄 수 있잖아. 어?
가자!
내가 이기면. 머리 저 왜 저러냐 저. 아니 존나 찐따 같아. 아 또 죽순 갖고 왔네.
성공했어, 성공했어. 찐따 같대. 성공했어.
아씨 미쳐버렸네. 아 미치겠네 이거. 뭐, 뭐 까도 까도 계속 나와.
가자. 어, 죽순 오케이. 오케이. 배신. 어, 뭐야. 걸렸죠?
아 미친다 저거. 아 미친다니까 저거. 아 저 미친다니까. 아 미친다니까 저거 진짜. 아 또 하필 또 녹색으로 입었어 재수없게. 아 저 미친다니까 저거. 아 <laughs> 저 꼬라지 마. 와 존나 깜짝 놀랐네. 아 씨. 야, 야 에너지 씨. 아 미친다니까.
어퍼.
어떻게 이런 것만 연구하나 봐. 그렇지 이거 확정.
이런 거면 연구합니다, 형.
간다.
아니, 어떻게 이런 것만 연구하나 봐. 어? 야, 너 샤넬하고 너 솔직히 말해. 연습 안 하고 이런 거 연습하지.
오! 오! 아, 안 맞죠? 오케이. 와, 씨. 예. 어퍼.
아니, 왜 안 들어가, 또. 아,
이오크. 어, 뭐야.
존나 꼬락서, 저거. 저 존나 꼬락서, 신규 새로 하는 거.
아, 씨, 내가 할걸.
그렇지. 아, 진짜 짜증난다, 저거. 아, 짜증난다. 아, 짜증난다, 저거. 아, 저 뭔데, 저거. 아, 뭔데. 아, 진짜 짜증나.
<laughs> 오, 씨! 잠깐만. <laughs> 오, 뭐야. 아, 미치겠네, 이거.
어이없네. 아, 하필 저것도 녹색이야. 오케이.
오케이.
아, 왜 안 들어가냐. 저거 심지어 저것도 녹색이야.
오케이.
다 녹색이야. 아, 존나 찐따 같아. 저 얼굴 봐. 아, 머리에다 씹은 거 봐.
오케이. 끝났죠? 어, 뭐야.
아, 씨.
아, 진짜 미치겠네, 진짜. 아, 씨발, 너무 웃기다.
아.
참을 수가 없다. 아,
야, 나 구독자 오늘 칠천 명 했다. 칠천 명 했는데 오늘까지 와서 이렇게 해야 돼.
아, 이거 먹다가 씨발 나오네. 미치겠네.
어?
아, 물티슈 어디 갔냐. 아, 아니, 얼굴 보는 순간 바로 뽑아 나왔음. 아, 모니터, 씨.
이렇게까지 해야겠냐? 어? 흉이? 어?
아, 물티슈 어디 놨더라. 아, 미치겠다. <laughs> 물티슈 어디 갔냐, 이거.
씨, 얼굴을 보는 게 아니었어. 아, 씨. 아, 미치겠네. 아, 레이우롱 추천 진짜 감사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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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요. 아, 너무 웃기네. <laughs>
아, 존나 짜증나서 꼴보기 싫어, 진짜.
어퍼. 아이고. <laughs> 콤보, 콤보 삥 내는 거 봐. <laughs> 어, 뭐야, 콤보. 아이고.
아니, 뭐야, 이거 안 눌러줘. 뭐야, 왜 눌러, 원이 안, 원이 안 눌러져.
아이고.
아, 왜 저게, 아, 씨, 얘네들은 왜 이렇게 되지?
제발. 오케이. <laughs> 가자. 빠방. 어, 뭐야. 아니, 닿질 않아. 어, 이거. 어. 아이씨, 너무. 역시 옛날 거라서 다 알고 있어.
아싸, 씨.
<laughs>
아, 저 씨발, 저, 저봐, 저봐, 저, 저게, 저게, 씨. 우리나라 대표하는 선수야, 저게? 아우, 저, 씨.
아이고. 아씨, 걸렸다. 아, 걸렸어. 오, 뭐야. 아씨, 막았어야 되는데.
와, 씨, 이거 어떻게 피해.
어, 얘는 어, 봉하면 되네?
아이고! 원, 투! 어, 신경전 장난 아님. <laughs> 걸렸죠?
아, 무서워. 아, 무서워. 아, 왜, 왜 그래. 아, 무서워. 아, 무서워.
오케이. 아이고. 안 돼, 누워! 아이씨, 누워있던데. <laughs> 아니, 뭐, 여러분, 보셨습니까?
빨리 해, 빨리 해.
레오로 해도 이깁니다.
알잖아, 뭐 그런 거 어딨어. 항상 무릎은 삼, 삼선승이야. 알잖아. 무조건 자동이야. 이제는 아, 약간 안 만들어도 돼. 아, 이제 알잖아, 이제.
약간 안 한다면서요, 형.
맞잖아. 맞잖아. 아, 화 안 났어요. 누가 화났대. 이게 얼굴이 화난 얼굴이야, 이게? 봐봐. 이게 화난 얼굴이야? 무릎 무조건 삼선승인 거 알잖아, 이제. 뭐 약간 같은 거 이제 시, 식상해, 식상해, 식상해. 이게 화난 얼굴이냐고.
말, 말이 형, 발음하기 힘들어 보이시네, 형.
잘 봐봐요. 화, 화난 얼굴이야?
<clears throat> 광선총 한번 더 맞춰야겠다.
아니, 승부사가 아니라 항상 삼선승이야. 삼선승. 화 안 났어. 화 안 났어. 나 화내는 거 잘 못해. 어.
<laughs>
유나라님 후원 이천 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빵, 빵. 오! 아, 그거 어떻게 하더라?
이것이 삼 단계.
<laughs> 우선은 성공했고요.
어, 뭐야? 어머, 다 들어가, 씨.
자, 우선 성공했고요. 이겨야죠. 아, 그 패배면은 안, 아. 패배, 이겨야 된다, 이게.
오케이. 아, 또 미션 걸렸나 보네.
아, 야, 무릎.
그럼 이겨야지. 아이고.
아이고, 왜 안 맞냐. 제발, 이거 끝났다, 이거. 못 피해.
아?
그렇지. 자, 맞다, 개보내. 안전한. 아, 씨발. 아, 씨발. 아, 씨발.
어? 아, 이거 레드 없나? 치카는 없구나.
아몰라센세 게임 아모라 자이언식님 구독 감사합니다.
아, 씨발. 아, 씨발. 아, 뭔데, 저거.
아니, 왜, 왜 이렇게 카운터가 많이 나, 이거.
그렇지. 어, 피해. 아우, 씨발. 아, 또 다 맞지나?
<clears throat> 어.
어, 이거 끝났어. 야, 이거 끝났어. 얘들아, 끝났어. 느낌 와. 느낌이.
끝나다뇨. 와, 씨.
끝났어. 자, 옷걸이 맞으면 끝났어. 씨발, 이겼어.
삼선승이라면서요. 삼선승입니다.
자, 삼 대 일. 이거 이겼어. 자, 이천 원 후원 고맙고요.
이게,
아이고, 유나라님, 어떻게 하죠? 제가 이겼습니다. 다섯 개 신고, 개당 만 원씩 오만 원이고, 어, 패배를 안 했으니까, 어, 제가 이겼습니다. 자, 오만 원 미션 제가 성공했죠.
아니, 죽순 물가가 왜 이래? 죽순 물가가 왜 이럽니까? 뭐 하나 개당 만 원이 말이 됨?
고맙습니다, 형님들.
<laughs> 파이트머니도 만 원 아니요, 형.
저 진짜 집중 존나 했어요. 얘는 존나 즐길지 몰라도 난 존나 집중했습니다, 여러분. 자, 미션 성공했어요, 여러분. 맞죠? 오만 원.
막아야겠다, 막아야겠다. <clears throat> 막는다, 내가.
프랑스에서 당신을 사랑합니다. 어, thank you. Bonjour. 아, 저 그런 거 존나 무서워. 저 못 가겠어, 저거. 아, 갈 수가 없어, 저러면. 아씨, 뭐가 나올지 모르겠어. 아, 아이, 뭐, 씨, 뭐야, 저거. 저거 닭다리야, 뭐야, 저거 누구야.
야, 이씨, 눈가 찔리겠다, 이러다가, 이씨, 눈가 찔리겠어.
오!
어? 야, 눈, 야, 눈가 찔리겠어, 이러다가. 야, 눈깔이 나만 하진 않겠어.
커키!
적당히 하세요. 아이고. 핑.
오예! 걸렸다. 오케이.
와, 쩔었다, 이거.
<clears throat> 안 되지. 깨나요? 와씨. 아.
아.
켈투 거 잘 안 걸리네.
아, 씨.
커키! 어, 뭐야. 아, 너무 웃긴데.
아우, 씨.
유나라님 후원 오만 원 감사합니다.
아이고.
구독자 칠천 달성 축하드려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오만 원 후원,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 구독자 칠천 명 때문에 감사합니다.
가자. 오케이.
아, 진짜 감사합니다.
어, 뭐야.
아, 씨. 아니, 저 왜 맞냐. 아, 씨, 왜 맞냐. 저거 안 맞냐, 저거는. 왜 이렇게 시원해. 아, 누가 찔린다고. 안 까가야 된다고.
<laughs> 아, 뭐 이렇게 많이 달어.
와, 씨.
어, 개망.
나이스. 이거 끝났습니다, 여러분. 목걸이 패턴.
뭘 끝나요. 맞지도 않는데. 가자, 벽으로.
아, 잘 빠져나와.
얘는. 이거 한 번만 걸리면 끝나요, 이거. 카운터. 이거 파에 없거든요.
카운터 노리는 거 다 알죠?
메인은. 카운터. 카운터만 맞으면. 카운터만 맞으면.
와, 씨, 후딜 장난 아니야. 오케이, 이 대 이. 음소거 하고요. 이 대 이입니다. <clears throat> 강선초 내가 다시 맞춘다. <laughs> 그렇게 좋을까?
없었어요, 저기서.
좋았어.
맞아요. 그러는 거야. 맞잖아. 그거니까 이렇게 한 거야. 이 대 이까지 가죠, 여러분들. 아니야, 진짜 봐봐.
하나 멘탈,
이거 아니면 못 이겨. 그러니까 저거 쓴 거예요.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세요.
멘탈 깰 기술이 생각났어.
철권 진짜 못, 몰, 몰라요, 여러분들? 다 인방친들이야? 야, 이거 봐봐. 레이저 아니면 못 이긴다니까.
멘탈 깰 기술이 생각났어.
아, 뭐야. 이렇게 있네. 뭔데, 이게.
<laughs> 커킥!
아, 소리 짜증나네, 이거.
<laughs> 어, 누웠는데. 아이고.
어, 뒤에 잡네. 어, 뒤를 잡네. 어, 오케이. 깝다.
와, 뭐야, 피해? 와, 씨. 후소 때 써야겠다. 이건 안 피해지죠.
까마귀 패턴? 한 번 더, 다시, 다시. 아우, 다시. 오케이, 봉황.
아니, 뭘 이것도 안 맞아.
그렇지, 봉황.
오케이.
봉황. 아이고.
잘 가세요. 하이야. <laughs>
아우, 씨. 아우, 씨. 아, 씨. 한 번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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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한 번 더, 한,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이 새끼가
아, 맞다. 레이우롱 팔법 있는데, 이거.
자, 이거, 이거, 이거 확정이에요. 아, 시간 없어, 시간 없어.
<laughs> 아, 역시. 재밌었습니다, 형. 오늘 램법 안 한다면서요. <laughs> 램법 안 한다면서요.